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시원한 명태탕을 한번 제가 오늘 해볼게요. 우선 명태를 깨끗이 손질을 해야 돼요. 그 명태 속에는 꼭 이런 쓸개가 있거든요. 쓸개는 정말로 꼭 떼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이 국물이 써서 먹을 수가 없어요. 쓸개를 따고 명태를 손질을 한번 해보게요. 일 리터 정도의 물을 부으시고 명태는 한 마리예요. 자, 먼저 물부터 끓여가면서 재료를 넣어보시게요. 자, 여기에다가 미더덕과 모시조개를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명태도 같이 이렇게 넣어주세요. 시금치가 있으시면 시금치도 같이 넣으셔도 좋고 쑥갓도 좋고요. 이렇게 함께 넣어주셔요.
청양고추 두 개 정도. 시원하니, 청양이 들어가면 시원하니 얼큰하니 참 맛있어요. 썰기는 완성이 됐네요. 여기에 마늘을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 생강가루를 조, 수저고추를 조금만 넣어주시고요. 후춧가루를 조금 넣어주시고, 고춧가루 두 개, 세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. 여기다가 까나리 액젓 한 수저 정도 넣어주세요. 국 끓일 때는 굵은 소금이 참 시원하고 맛있어요. 굵은 소금 한 수저 넣어주시고 다 된 거예요. 자, 한쪽에 야채도 좀 넣어주시고 양파, 대파 이렇게 함께 넣어주셔서 푹 끓여주기만 하면 이거 완성이 된 거네요. 이제 간만 맞으면 돼요. 간을 보시고 한번 맞춰서 푹 끓여내면 완성이네요. 간이 딱 맞아요. 간이 맞으면 이 국물들이 더 시원하고 맛깔스럽고 이제 속까지 뻥 뚫리는 느낌이 나네요. 자, 뚜껑을 덮어서 한 이 분 정도 다글다글 떼주시면 완성이 됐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모든 생선들은 머리에 좋아요. 두뇌에 좋은 오늘 명태탕을 해보았어요. 자, 명태탕으로 맛있는 식사를 하셔서 우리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